마하바냐 바라밀다 신경반 자제보 살 행신받냐 바라밀다 시에 죽여 노혼계공도 일체 고액 사리자, 색구리 공공불에서 색죽시공공죽시세, 수상잉신, 역보야시 사리자, 시지부 공상불생불멸불고보정. 무중불감시, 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이비설신의 모색성량미초그 무한계내지 무이식기무명명무무명지엔내지. 무, 무 사형문호사짐 후고진멸다무지영무득기무소득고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다구신무가에 가예고무유공포원리 전도몽상구경열반, 삼세지구레에 반야바라밀다고덕안역따락삼작삼보리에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, 시대명주, 신무상주, 신모당당주, 하능제일최고 진실부라고 설반자 바라밀다주죽설조할라제야제바라 아, 라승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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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제라라 아, 아, 제 아, 아, 사바 아, 제 아, 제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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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